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는 봉TV입니다. 우리 아버님들 어렸을 때 오락실 많이들 가셨을 겁니다. 저 또한 어렸을 때 오락실에 대한 추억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억의 오락실 게임기를 오늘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한번 만나볼까요? 고! 바로 이 제품입니다. 2인 바탑이라고요. 이 바탑의 장점은 바로 2인용이 된다는 겁니다. 성인들이 하기에도 화면이 10인치라 작지 않고 번거롭게 선을 TV에 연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 똑딱이 하나만 올려주시고 게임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구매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큐텐이라는 어플을 받으시고요. 검색창에 아크릴 바탑이라고 검색하시면 제일 위에 2인 바탑 링크가 나올 겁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제품 선택 옵션에서 1299 레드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른 옵션들은 추가 안 해도 충분히 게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택배비까지 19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중국에서 배송하는 거라 기간은 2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게임 종류는 1000개 이상 들어있고요. 뽀글뽀글, 캐딜락, 메탈슬러그, 파이널 파이터 등 어릴 적에 오락실에서 하시던 기본 게임들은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2인 바탑을 구매한 지는 5개월 정도 되었고요. 저는 아직까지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휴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터리를 내부에 장착하였고요. 그리고 기본 버튼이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너무 뻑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버튼과 스틱을 좀 더 부드러운 걸로 교체하였습니다. 이건 배터리 잔량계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개조한 거고요. 게임할 때 남은 배터리량을 볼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추억의 2인용 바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옛 향수가 생각나시는 분들은 2인 바탑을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봉TV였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